천구백구십칠 구월 십일일. 구월 십일일은 내 생일.
뭐야 이거? 뭐야? 아이씨.
천구백구십칠 구월 십일일 공룡 생일 기억해줘. 너무 웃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상관없어.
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십일일. 구월 십일일.
미쳤네.
천구백구십칠 구월 십일일.
어우.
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십
구월 되려면 아직 삼 개월 남았는데.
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십일일.
불법 광고하네.
저 레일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저거?
뭐, 뭐야?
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십일일.
제발 조용히 했으면 좋겠다.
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십일일이 무슨 날이야?
내 생일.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십일일.
알았다고.
사 개월이나 남았어. 사 개월이나.
알았다고.
구월 십일일. 천구백구십칠 구월 십일일. 천구백구십칠 구월 십일일. 천구백구십칠 구월 십일일.
어우.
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십일일.